경찰에게 흉기 휘두른 남성, 실탄 3발 맞고 사망했대. 26일 오전 3시 7분경 광주 동구 금남로 한 골목길, 금남지구대 소속 A경감과 순경은
괴한이 오피스텔 앞까지 쫓아온 것 같다.
는 20대 여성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상태였어. A경감과 순경은 오피스텔 앞에서 B씨를 발견하고 검문을 시도했대. A경감과 3, 4m가량 떨어져 있던 B씨는 갑자기 종이 가방에서 36cm 길이의 흉기를 꺼냈고 A경감은 뒤로 물러났지만 B씨는 계속 접근하며 흉기로 A경감 왼쪽 얼굴 부위를 공격했어. 순경은 B씨에게 테이저건을 발사했지만 두꺼운 점퍼를 입고 있어 효과가 없었고 B씨가 흉기를 들고 순경에게 접근하자 A경감은 실탄 한 발을 하반신에 사격했대. B씨는 이후 방향을 바꿔 A경감의 오른쪽 이마를 공격했고 A경감은 몸싸움을 하며 실탄 두 발을 발사했어. 복부에 총 두 발을 맞은 B씨는 100m가량을 걸어가다 쓰러졌고 결국 사망했대. 얼굴 부상과 뇌출혈 등 중상을 입은 A경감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어. 이는 신고부터 단 6분 만에 벌어진 사건이라고 해.